지금 이거 찍고 있지만 이 영상 떡상 안 됐으면 좋겠어. 우리 구독자들만 보자. 기존에 알던 사장님들께서는 되게 싫어할 것 같은데, 네, 저도 이 영상이 유명해지길 바라지 않아요. 그리고 제 영상으로 이득보신 사장님들, 양심적으로 좋아요, 댓글 한 번만 써주세요. <목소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아. 네, 단톡방에서 첫 주문이 들어왔다는 소식이 많은데요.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루 크루 여러분들 열심히 따라와주고 계시네요. 네, 그와 동시에 이런 말씀도 많으셨어요. 최저가를 못 따라가겠다. 가격을 못 따라가겠다. 네, 판매하는 데 있어서 가격이 전부는 아니지만 가격 중요하죠. 어 가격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세요. 오늘은 중국에 있는 쿠폰 사이트들을 이용해서 타오바오 노출가보다더 저렴하게 구매를 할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난 지금 이거 찍고 있지만 이 영상 떡상 안 됐으면 좋겠어. 천명 이내로 우리 구독자들만 보자. 솔직히 이 영상 때문에 난 타격을 직격으로 받은 사람이에요. 예전에는 입고도 빨리빨리 되고 배송도 빨리 됐는데 요즘 조금... 어 늦어지더라고. 어 이쪽 사장님이 말씀하시기에 제 영상 보시고 트래픽이 갑자기 확 늘어서 직원도 구해야 될 판이래요. 어쨌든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유튜브에서 흔하지 않은 내용들이에요. 잘 알려지지 않은 정보는 뭐다? 돈이 된다. 네 쿠폰 사이트는 여러 군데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세 군데만 빠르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 말말 빤리 림추 우효 구글창에 이렇게 영어만 쓰셔도 나올 겁니다. 네, 사용방법은 타오바오에서 원하는 상품을 선택하신 후에 url을 복사하시고, 해당 쿠폰 사이트에 복사 붙여넣기 합니다. 그리고 검색을 해주시면, 네, 원래 27원이었던 상품 17원에 구매할 수 있는 쿠폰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눌러주시면 쿠폰을 발급받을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네, 여기서 다시 한번 버튼을 눌러주시면 쿠폰이 발급이 됩니다. 네, 쿠폰이 발급된 후에는 자동으로 상품 페이지로 이동하게 되고요. 그러면은 원래 27원이었던 상품을 구매해 보겠습니다. 네, 아까 우리가 발급받았던 10원의 쿠폰이 그대로 적용이 돼서, 네, 최종적으로 17원에 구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두 번째로 다른 사이트입니다. 이것도 역시 지금 할인되고 있는 상품이 많은 걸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 스마트워치는 원래 325원짜리인데 300원에 쿠폰이 발행이 돼어 25원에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이네요. 이거 완전 개이득이네요. 들어가서 여기 또 300원 쿠폰을 클릭합니다. 클릭해서 쿠폰을 받으신 다음에 타오바오 팀을 해서 바로 구매를 누르신 다음에 네, 보시면 지금 325원 원가에 어, 300원 쿠폰이 그대로 적용이 돼서 어, 25원에 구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생각이 난 건데 이런 상품 같은 경우에는 행사 기간 동안 한 방에 많이 사놔서 배대지에 입고를 시켜두고 하나씩 판매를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건 여러분들의 판단입니다. 네, 세 번째는 f 리 n l y 라는 사이트인데요. 여기 두 번째 카테고리 보시면 차오지 슈퍼라는 뜻입니다. 뭐 슈퍼 캐시백으로 돌려준다 이런 뜻 같은데 네, 크롬으로 한국어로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어, 슈퍼백. 네, 여기 지금 10원, 110원, 10원 이런 것들이 다 쿠폰입니다. 네, 이런 것들 쿠폰 받아서 구매해보시면 될것 같고요. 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 원래 기존에 알던 사장님들께서는 되게 싫어할 것 같은데, 네, 저도 이 영상이 유명해지길 바라지 않아요. 그리고 제 영상으로 이득보신 사장님들, 양심적으로 좋아요, 댓글 한 번만 써주세요. 그리고 구독 안 누르고 몰래몰래 몰래 정보만 보시는 사장님들, 구독 누르세요. 저, 까도까도 나온 여자예요.